옆에 계신 분 인사하겠습니다. 벼랑 끝에서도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믿음 있으면 일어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벼랑 끝에서 일어서는 믿음, 벼랑 끝에서 일어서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속된 고난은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뭐 견디다가도 너무 지속되면요, 사람이 바짝바짝 마르게 되고요, 어느 순간 지쳐서 자꾸 마음 가운데 타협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나병 환자 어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아무 소망 없어 보이는, 여러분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 계십니까? 나 정말 아무 소망이 없어. 나 이제 너무 힘듭니다. 나 이제 정말 하나님의 존재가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라는 이런 내 마음에 탄식하는 분들 계십니까? 오늘 나병 환자를 고친 사건을 통해서 벼랑 끝에서 일어서는 세 가지 방법을 이 시간 선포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주님께 부르짖으랍니다. 12에서 13절 보니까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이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나병 환자의 특성이 뭡니까? 나병 환자 고통을 못 느끼는 겁니다. 고통을 못 느껴요. 아파야 되는데 아프지 않으니까 아무거나 잡고 불 타고 있으면 손 타버리고, 손에 찢겨졌는데 그 고통을 못 느껴요. 어디 맞았는데 뼈가 부서져 가는데 몰라요. 그냥 죽어가는 고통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거. 기뻐할 때 기뻐할 줄 아는 거예요. 슬플 때 슬퍼할 줄 아는 거예요. 주변 분위기 속에서, 주변의 분위기 속에서 내가 반응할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영이 약해지잖아요. 아까도 기도했지만 내 영이 약해지잖아요. 주변은 기쁜데 나 혼자 울고 있어요. 쟤네 왜 기뻐? 너무 팀 모임에 사람들 기뻐하니까 열등감 때문에 팀 모임 안 오는 지체도 있고, 얼마 전에 또 결혼한 이수연 이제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옛날에 얘기했죠. 결혼식 때 어떤 형제가 어떤 커플인데 결혼한 부부인데 다른 사람 결혼식 갔다가 축하해주러 간 자리잖아요. 밥도 안 먹고 가버린 거예요. 알고 왔더니 너무 자기 결혼할 때 너무 힘들게 결혼했는데 그 결혼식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니까 축하해줄 힘이 없어서 그냥 도망가 버린 거예요. 비교되니까. 저도 그래서 이수연 형제 결혼 축하하러 왔을 때 저 혼자 왔어요. 일부러 아내 안 데리고 왔어요. 비교할까 봐. 낙심할까 봐 괜히 쓸데없이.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해가지고. 인간이 다 약하다는 거예요. 축하해야 될 자리에 축하할 수 없는 내 안에 아픔이 다 있다는 거예요. 슬퍼해야 될 때 또 통곡하지 못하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도 주일날 팀 모임 가보니까 어떤 성도분인데 웃어야 할 때 못 웃는 거예요. 되게 웃긴 건데 혼자 씁쓸하게 웃고 있어요. <laughs> 안쓰러웠어요. 이게 왜 웃으면 그렇게 웃을까? 항상 보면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이상해지는데 제가 가슴이 아팠다는 거예요. 되게 웃겼어요. 그 팀의 간사님도 무지 재밌으신 분이고 되게 사랑 많으신 간사님이고, 근데 못 웃어요. 제가 얘기해봤어요. 왜 그렇게 웃을 때 그렇게 웃으시냐고. 나 하도 친해지고 나서 물어봤어요. 궁금하니까. 물어보니까 그래요. 자기가 너무나 어려서 고난을 많이 겪었는데 20대 때도 10대 때도 고생하고 20대 때도 너무 힘들게 지내다 보니까 웃을 여유가 없었대요. 자기가 너무 많은 짐들을 책임져 보니까 웃을 만한 여력도 없었고 그게 웃긴지도 그걸 생각할 겨를도 없었다는 거예요. 참 들으면서 슬펐습니다. 근데 그분이 한번 크게 웃은 적이 있어요.
오늘 뭐 여기서도 뭐 주님께 부르짖자 얘기했지만 부르짖는 거 못지않게 우리에게 준 능력이 뭔지 아십니까? 찬양이거든요. 찬양을 하는데 팀에서 그냥 그 팀의 간사님이 막 박수 치면서 예수님 찬양하니까 덩달아 갑자기 그게 전염이 돼가지고 따라하다가 활짝 웃는 거예요. 제가 처음 봤어요. 야, 그래서 제가 느꼈죠. 찬양 이거구나. 한번 내 마음을 열어서 힘차게 찬양하니까 <laughs> 이렇게 웃던 분이 활짝 웃어요. 막 웃으면서 찬양을 해요. 그게 뭐라고요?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라고요. 한 가지가 불이 붙잖아요. 나머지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가 안에 막혀있는 오감이 있어요. 우리가 안에 감각이, 둔해진 감각이 있어요. 회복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찬양과 그 더 나아가서 뭘로요? 기도로. 나병 환자같이 예수 선생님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에게 부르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요. 제 증조할머니가 97 돌아가셨어요. 90살쯤 됐을 때 눈이 시력이 멀어서 시력이 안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화장실 이렇게 모시고 왔는데 한 번은 제가 핑계대고 한 번은 화장실 안 모시고 도망갔어요. 그랬더니 90대 넘은 그 증조할머니가 갑자기 허리 쪽 펴시면서 민준아 어딨냐고, 나와 이 자식아, 가만두지 않겠어. 그렇게 쩌렁쩌렁하게 하는데 와, 놀랐어요. 그분이 제 이름을 외치는 순간 그 분노심이 기상이 살아나더라고요. 그냥 지팡이도 안 짚고 나와 이 자식아 하고 저도 겁이 나가지고 나 어제 죽는 거 아닌가 증조할머니한테. 근데 갔더니 역시나 저를 사랑하셔서 온유한 모습으로 또 저를 또 받아주시고, 아이 준홍이 왔구나 또 쓰다듬고 그래요. 제가 왜 그때 뭘 느꼈냐면은 사람이요 부르짖을 줄 알잖아요. 내 모든 기능들이요 잠시 잠깐이라도 살아난다고요. 90 넘은 할머니도 살아났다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뭐라고요? 부르짖는 능력. 이건 핑계댈 수 없습니다. 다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막힐 때요, 찬송을 하든지 뜨겁게 하든지, 그래서 기도를 뜨겁게 하든지. 이 철야가 왜 좋은지 아세요? 철야 때는요 반주도 크게 나오니까 내가 마음껏 할 수 있어요. 새벽에 너무 크게 하면요 막 편지 와요. 기도 좀 작게 해달라고 막. 제 얘기 죄송합니다. 편지 받아봤어요. 제가 좀 작게 해달라고. 누가 헌금함에다 편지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제 정부에서 편지를 갖고 왔는데 저 처음에 저에게 무슨 뭐 감사 편지 줄 알고 읽어봤더니 전도사님이 기도 소리가 너무 커서 새벽에 힘들어, 최대한 정중하게 했더라고요. 제가 그 후로 새벽에는 너무 크게 안 해요. 하지만 철야 때 얼마나 좋아요. 음악 빵빵 나오니까 그냥 이 음악에 묻혀가지고 부르짖을 수 있잖아요. 부르짖으라고요. 그때부터 내 안에 막힌 오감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근데 마귀가 뭘로 방해해요? 우리 오감을 뭘로 건드려요? 우리 부르짖는 뭘로 건드려요? 너 약하지? 너 쓰레기지? 너 이런 거 약하지? 자꾸 나도 알고 있는 내 약함을 건드릴 때 있어요. 저거 나도 내 약함인 거 알고 있는데? 마귀가 건드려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돼요? 위축된다는 거예요. 부르짖어야 되는데 위축돼요. 옛날 TV 프로 아십니까? 개그맨들 나와가지고 서로 한 명씩 서가지고 당연하지 프로그램. 상대방을 막 공격해요. 그럼 처음에 별거 아닌 얘기에 대해서는 뭐 당연하지. 근데 자기도 알고 있는 정말 내 안에 약점을 얘기하면요 막 흔들려요. 이렇게 하다가 야, 너 이런 거 있다며. 그게 진짜면요 자기 당황을 해요. 진짜니까. 나도 알고 있는 사실을. 그렇게 하다가 누가 져요? 당연하지 못하면서 당연하게 뭐가 당연해 이 자식아 분노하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마귀가 공격한다고요. 우리도 알고 있는 우리의 죄로, 우리도 알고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마귀가 공격해서 하나님께 못 가게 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하지. 나 죄인이야. 당연하지. 당연하지. 나 백 없어. 당연하지. 이 마귀야 인지 알았니? 당연하지. 마귀야 나 부족해. 당연하지. 그래서 하나님 의지한다 이 자식아 하고 외치는 거라고요. 부르짖음을 막는 마귀의 그 방해들 꺾어버리시고 하나님께 약함을 고백하시고 토로하시고 내 안에 모든 하나님 연약한 부분들 구하십시오. 필요한 부분 구하십시오. 예레미야 34장 3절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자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라. 부르짖으래요. 다 살아납니다. 부르짖던지 찬양하던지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무기가 있습니다. 그걸 뜨겁게 할 때 내 안에 나병 환자 같았던 내 모습이 이제는 오감이 살아나요. 그리고 예수님께 외칠 수 있고 예수님이 고쳐주십니다. 부르짖는 건 능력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외치십시오. 부르짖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건지신다는 겁니다. 우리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널 버리지 않을 거야. 그 사랑의 확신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해 못해도 순종하랍니다. 14절 보니까 보시기를 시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병자도 왔어요. 나병 환자도 왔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바로 고쳐주지 않고 어떻게 해요? 제사장들한테 가서 몸을 보이래요. 아니 고치신다면서요. 고치시는 예수님이라면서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요? 먼저 가서 제사장들 몸을 보이래요. 그게 뭡니까? 예수님께 가서, 근데 그들이 참 순종을 잘해요. 예수님한테 원망 안 해요. 예수님 고치시는 분이라면서요. 예수님 고치시는 분이라면서 능치 못할 것이 없다면서 왜 제사장들한테 나 먼저 가라고 해요? 따지지 않고 그냥 순종해요. 가서 그래 어떻게 해요? 가다가 깨끗함 받았느니라. 그들이 가다가 뭐예요? 순종하니까 그 다음 상황은 그냥 끝내버렸어. 하나님이 어휴 순종했구나. 다음 상황 종료. 가다가 깨끗함 받은 거예요. 가서 몸을 보이라고 했는데 가려고 가다가 순종하다가 고침 받은 거예요. 뭐예요? 다음 상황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순종하는 모습 보시고 때로는 다음 상황 아예 생략해버리세요. 근데 우리가 왜 순종 못해요? 다음 상황이 너무 눈에 잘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 저도 머리 있다고요. 내가 예상이 되니까 순종이 안 돼요. 내 머리로 보이거든요 하나님. 그러니까 순종 못해요. 내 머리로 생각하니까 하나님 그 선교 가면 나 고생할 거 보이거든요. 막상 갔더니 별것도 아니었고, 아이 뭐 그게 무슨 고생이야. 남도 다 하는데. 내 머리로 계산하니까 순종 못하는 거. 하나님 뭐래요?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 그냥 이해가 안 되는 명령했는데 뭐래요? 10명의 나병 환자가 순종하니까 고침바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순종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 순종이 약해지죠? 우리가 예상할 때, 또 하나 절박할 때. 절박할 때.
우리 최근에 담임 목사님께서 희생에 대한 메시지 준 거 하셨습니다. 근데 희생의 첫 번째가 뭐라고요? 11조 하는 거. 11조 하는 거. 어떤 목사님이 외부 집회 나가서 11조 설교를 했답니다. 아주 뜨겁게 설교해가지고 많은 성도들이 은혜 받았대요. 근데 어떤 그 자녀를 둔 아버지가 와가지고 그랬답니다. 목사님, 11조 설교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정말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11조 하면요, 내 아들 굶어 죽는데요. 내가 11조 하면요, 내 아들 굶어 죽는데요. 알고 보니까 그 성도분이 자기가 자기 먹을 거를 끼니를 굶어가면서 그 남은 돈으로 자기 아이를 먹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 목사님께 상담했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그랬대요. 하나님 그렇게 피도 눈물도 없는 분 아닙니다. 힘드시죠? 그만합니다. 그냥 아기 먹이십시오. 그런데 그 목사님 한마디 했어요. 토를 달았어요. 하지만 나라면 그냥 11조 하겠습니다. 나라면 11조 하겠습니다. 왜요? 11조 하는 건 우리 책임이고요. 아이 먹이는 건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을 한번, 그 목사님이 그랬대요. 하나님을 한번 궁지에 몰아보십시오. 하나님이 한번 민망하게 해보십시오. 하나님 먹이실 겁니다. 그 말을 해줬대요. 우리가 왜 순종 안 될까요? 내가 하나님의 영역까지 책임지려고 하다 보니까 내 안전, 내 생계, 그게 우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왜 그걸 우리가 고민해서 할 걸 못하죠? 말라기서 3장 10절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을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 시험해 보래요. 제가 얘기했죠. 이희돈 장로님 세계 무역센터 부총재까지 했나요? 그분이 그랬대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그 사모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한번 우리 빚쟁이 만들어 보자고. 뭐였냐면은 11조 소득이 다음 달 들어오기 전에 들어올지 안 올지도 몰라요. 근데 미리 11조를 드린 거예요. 미리 11조. 한번 테스트 해봤대요. 하나님 미리 11조 하면 뭐예요? 그분 얘기 그거예요. 하나님 빚쟁이 만드는 거 아니에요. 한번 해보자고. 시험해보자고. 미리 11조 했더니 묘한 건요, 다 채워지더래요. 하나님이 묘하게 다 채워주더래요. 그때 놀래가지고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게 기쁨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11조 하십시오. 11조 한다는 게 뭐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주권을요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11조 아유 째짜게 돈 가지고 그러세요. 그게 아니라 우리 돈은요 이 시대에 우리 마음을 대변하는 굉장히 대표성 있는 겁니다. 돈 앞에서 내 주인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나머지 모든 영역이 다 뺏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인정하는 게 그게 11조 하는 겁니다. 가수 송대관 씨 아십니까? 69세 쨍하고 제가 음이 안 나는데 쨍하고 했들 날로 히트쳤어요. 노래 가수도 노래 제목도 잘 지어야 된다면서요. 노래 뭐 제목 이상하게 지은 사람도 너무 우울한 노래 부른 사람도 막 자살하기도 하고. 근데 이분은 제목이 좋아요. 쨍하고 해뜰 날. 정말 쨍하고 했었어요. 근데 쨍하고 확 깨져버렸어요. 언제요? 자기 아내 되신 분이 사업이 망했대요. 그래서 150억 원이나 빚을 졌대요. 15년간 자기가 한 번 출연하면요 1,000만 원씩 그 출연을 받았대요. 근데 사업 망한 건데 사업 보증 섰다가 150억의 빚더미를 졌대요. 150억. 그러니까요, 15년 동안 대출이자 갚냐고 정신이 없어. 대출이자 계속. 그러니까 벌면 나가고 벌면 나가고 괴로웠겠죠. 최근 2년 반 동안 법정 싸움까지 벌였대요. 근데 뭐예요? 무죄를 누명까지 써가지고 기도 제목 그거였다는 거예요. 나 무죄 좀 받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그런 기도했대요. 2년 반 동안 너무 힘들었대요. 하나님 앞에서 나 기나긴 고통 속에서 2년 반 동안 하나님 바라봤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 들었대요. 하나님이 자기를 그저 그냥 바라보는 것 같았대요. 하나님이 뭐 움직이는 것 같진 않고 자기 그냥 바라보는 것 같더래요. 자기가 2년 반 동안 그걸 느꼈대요. 자기가 많은 걸 가진 사람인 줄 알았더니 그게 다 내 욕심이었구나. 자기는 자기 건 줄 알았대요. 송대관 씨 고백이 정말 잘 나갔잖아요. 뭐 빌딩도 있었대요. 뭐 다 팔았지만 자기 모든 게 다 자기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하나님의 것이었대요. 그리고 자기가 나름 나은 사람인 줄 알았대요. 나름 잘난 사람인 줄 알았, 가수 가왕 가왕 나름 잘난 사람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자기가 지독한 죄덩어리라는 거예요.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래요. 그러면서 막판에 최근에 한번 소득이 생겨가지고 11조를 한번 두둑히 드려봤대요. 제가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분이 뉘앙스가 11조를 정말 안 하던 분이었던 것 같은, 하여튼 자세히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분 얘기가 그거예요. 얼마 전에 소득이 좀 생겨서 11조를 드렸더니 두둑히 드렸더니 자기 그토록 원했던 무죄가 선고됐대요. 자기가 그렇게 원하던 게 무죄 선고받는 거였는데 그걸 놓고 기도할 때 해결된 게 아니라 11조 할 때 그게 해결됐대요. 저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11조 하면 나머지가 되더라, 그렇게 그런 게 도식화가 아니라 여기서 그분이 얘기 뭐 핵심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를 했어요. 11조를 드리면서 삶의 깨짐 속에서 하나님 바라봤다고요. 주권을 인정하니까 자기가 그토록 힘들어하던 부분들, 그게 어떻게 해요? 한 번 해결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찬양을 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그 찬양을 부르고 있어요. 오늘 교회 집회 때 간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 이때 봤어요. 그 송대관 씨의 회복을, 삶의 주인됨을 내 물질 영역에서부터 하나님께 드리면서 주인을 회복하니까 뭐가 돼요? 나머지가 다 회복됐다는 거예요. 지금 행복하대요. 평생 주님 증거하면서 살고 싶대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그런 인생 하십시오. 우리 절박한 상황 속에 놓였다 할지라도요, 신앙의 기본 흔들리지 마십시오. 주일 성수 흔들리지 마시고, 예배 흔들리지 마시고, 하던 순종 흔들리지 마시고, 11조 절대 타협하지 마시고, 굶겨 죽이지 않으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약속이잖아요. 그냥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절박할 때일수록 믿음 지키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10명이 고침받았는데 누가 돌아왔어요? 한 명의 사마리아 사람, 한 명 돌아왔어요. 15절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19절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 돌아온 한 명의 감사의 고백이었어요. 그 감사 예배거든요. 한 명이 돌아오니까 뭐가 됐어요? 병고침 플러스 알파를 뭐가 줬습니까? 구원의 은혜, 구원의 감격. 제가 지난주 저녁 예배 때 돌발 상황으로 나와서 설교했잖아요. 정말 앞에 정말 낯뜨겁고 막 정말 이게 무슨 뭐 평가전 같은 뭐 서바이벌 게임 같았는데 그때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진짜 필요를 모른다고. 뭐가 필요한지 몰라요. 아십니까? 우리가 진짜 뭐가 필요한지? 저도 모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저는 A가 제일 필요한 줄 알더니 시간이 가니까 저에게 필요한 건 B였어요. 저는 A라는 환경이 제일 필요한 줄 알았더니 시간이 가니까 C라는 환경이 저에게 최적이었던 거예요. 언제 알아요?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예배 드릴 때 내게 가장 맞는 상황 하나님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뭐예요? 돌아와서 감사 예배 드리니까 구원이라는 제일 큰 가장 필요한 거 아니에요? 죄사함 받는 거. 다 가져도요, 우리 죄사함의 은혜가 없으면 행복 없습니다. 다 누리고 있어도요, 십자가 앞에 우리의 죄악이 용서받지 못하면 행복 없어요. 십자가가 우리의 모든 걸 좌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감격을 체험한 자는요, 세상이 부럽지 않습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나로 살 수 있다고요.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 돌아와서 오늘 예배 드렸잖아요. 십자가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랑 함께 한다는 거예요. 내가 죽어서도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내 목숨을 던져서라도 너와 함께 있어주겠다. 그게 십자가거든요. 여러분 영화 스피드 보셨습니까? 저 최근에 영화를 이렇게 다시 보는 영화 몇 개 있어요. 옛날에 재밌게 봤던 영화도 몇 개 다시 보는데, 다시 보는 영화 속에서 메시지가 있는데 거기 나와요. 스피드에 50km 이하로 떨어지면 차가 이제 버스가 박살나는 시한폭탄을 설치했어요. 스피드가 막 계속 속력을 줄이면 안 돼요. 줄이면 안 돼요. 계속 가는데 거기 마지막에 명대사가 있어요. 스피드와 키아누 리브스가 해결사 아닙니까? 하나하나 사건 해결해 가고 있어요. 근데 거기 마지막에 산드라 블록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키아누 리브스가 많은 거기서 역할을 발휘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뭐 칭찬도 했지만 뭐 사람도 구출도 하고, 근데 마지막에 그거예요. 샌드라 블록이 했던 말. 어려움 속에서 키아누 리브스가 떠나지 않고 끝까지 같이 있으니까 결국 거기서 감동해요. 어? 당신 날 떠나지 않았군요. 떠나지 않았군요. 그냥 함께하는 거 하나에 대해서 완전히 감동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하는 거 우리 되게 그래요. 함께하는 거 되게 그걸 우습게 여겨요. 초라하게 여겨요. 함께하는 거 뭐 돈 드는 건가요? 그냥 옆에 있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우리가 되게 초라하게 여기고요. 우리 다른 걸로 뭘 더 증명하고 싶어해요. 그냥 함께 있어주면 되는 건데, 함께 옆에 있어주면 되는 건데 그걸 못한다는 거예요.
저도 보니까 함께하는 거, 저도 제일 어렵고 힘들 때, 뭐 저도 짧은 삶을 살았지만 그래도 고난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짧게라도 그냥 옆에 말없이 있어줄 때, 그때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그냥 말없이 있어줄 때, 그냥 뭘 더 뭐 밥 굳이 안 사줘도 돼요. 그냥 옆에 있어줄 때, 함께 있어줄 때. 그럼 철야도 2부 때 이 자리 있어주는 분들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함께 있어주는 거. 그 영화의 메시지가 그거예요. 그 샌드라 블록이 감동받은 건요, 키아누 리브스가 버스 밑에 들어가가지고 뭘 폭탄 설치하려고 막 목숨 걸고 그런 것도 멋있는데, 당신의 진짜 매력은 뭐라고요? 날 떠나지 않았어. 나와 함께 있었어. 그게 그 사람의 고백이었어요. 우리 하나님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우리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함께 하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 부르십시오. 예수님 우리 버리지 않습니다. 자녀 삼으셨습니다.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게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결코 버리지 않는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킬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언제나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십시오. 찬양을 뜨겁게 하든지 아니면 부르짖든지, 하나님 나 못 견디겠습니다. 하나님 힘듭니다. 내 입이 열리잖아요. 나머지 회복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 이해 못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님 순종해야 됩니까? 주님 나 굶겨 죽을 거예요? 이래도 십일조 해야 되냐고 해야 됩니까? 그래도 하십시오. 주님 이런 상황에서 내가 순종해 새벽기도 해야 됩니까? 나 퇴근이 12시라고요. 그래도 순종해 보십시오. 주님 나 휴가가 없는데 어떻게 또 선교 갑니까? 한번 부딪혀 보십시오. 주님 말씀하시면 해보십시오. 그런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하잖아요. 그때 길들이 열립니다. 그때 신앙의 파워가 생겨요. 내 자아가 깨지면서 영광이 임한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은혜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돌아와서 감사 예배 드리잖아요. 예배가 뭐라고요? 나에게 원래 내가 필요한 것보다 내가 보지 못하는 더 좋은 걸 보여주십니다. 최고의 것, 나의 진짜 필요. 우리의 최고의 필요는 뭐예요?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 아니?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예수님 품에 안기는 거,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는 거. 그래서 주님과 함께 세상을 이기십시오. 주님과 함께 하십시오. 주님 곁에 그냥 붙어 있으십시오. 우린 능력 없어도 됩니다. 약해도 됩니다. 약하니까 주님 곁에 그냥 붙어 있으십시오. 약한 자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능력 뭐라고요? 그냥 붙어 있는 겁니다. 그 능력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하나님 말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양하겠습니다.